뉴스VOW 등호 현주 기자, 세상소리 뉴스 등호 Voice of World, 윤석열 대통령 측이 국무회의 불참을 통보했다는 전현희 국민권위원장이 5일 만에 임기를 채우겠다는 의사를 표했다는 소식이다. 언론 매체와 정치권이나 법조계 등이 이를 두고 우회적 사퇴 압박 아니냐 등 윤 정부 측을 비판했던 터고, 여당 측은 사퇴 압박을 냈다는 소식이 있었다. 문재인 정부 백운규 전 장관 블랙리스트 검찰 수사의 사법 시스템을 언급했던 윤 대통령에게는 내로남불 등 그 처지를 딜레마란 표현도 있었다. 전 위원장이 사퇴는 없으며 임기를 채우겠다는 의지를 표명했다. 윤 대통령이 알아서 임기를 결정하시라 했으니 그 답을 준 셈이다. 문제는 다음이다. 홍준표 대구시장 당선인은 정부 코드가 다른데도 임기 채우겠다니 몽니나 다름없다는 등 원색적 표현을 냈다는 언론계 소식이다. 윤 대통령이 17일 국무회의 불참지례에 올 필요도 없는 사람까지 배석시킬 필요 있냐 는 답 이후 우회적 사퇴 압박에 미로 정치권이 며칠 시끄러웠다. 전 위원장은 내년 6월까지 법률이 정한 임무를 수행하겠다고 했고, 윤 대통령은 임기 알아서 하라 했고 남은 건 정치권 공방에다 언론 측 여론 조성이다. 현주 기자 사코파워@outlook 캄루즈바우.com.